안녕하세요아미입니다. 오늘은 어, 옛날에 진짜장에다가 소고기 올려 먹은 적이 있었는데 그때가 너무 맛있었던 기억이 갑자기 나가지고 어, 오랜만에 해먹을까 하다가 진짜장에 소고기를 올려봤습니다. 진짜장은 간단하게 여덟 봉지 끓였고요. 소고기는 오백 그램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일부러 안 잘랐어요. 씹을 땐 엄청 부드러운데 뜯을 땐 왜 이렇게 질기죠? <laughs> 와, 오늘 진짜 잘 삶았구만. 그리고 옆에 알타리 김치도 있어요.
와, 왜 이렇게 촉촉하죠? 아, 너무 맛있는데요.
라스트! 네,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진짜장에다가 소고기를 올려서 같이 먹어봤습니다. 옛 추억을 떠올려서 오랜만에 이 조합으로 먹었는데 역시나 너무 맛있었고요. 마블링이 엄청 좋은 아이로 샀더니 아, 역시 기름지고 맛있었습니다. 게다가 오늘따라 희한하게 제가 또 진짜장을 잘 끓였나봐요. 엄청 촉촉하더라고요, 끝까지. 그리고 좀 의아한 게 있는데 여러분들이 키우시는 강아지들도 소고기를 먹을 때 이렇게 반응이 없나요? 왜 이렇게 그냥 자는 거지? 너무 잘 자. <laughs> 너희 냄새가 안 나니? 희한해요. 왜 이렇게 잘 잘까요? 그럼 여러분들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오늘도 감사합니다. 다들 좋은 밤, 꿈밤 되세요. 뿅!
It's delicious.